제가 아내입니다.
아니에요. 제가 아내예요.
새벽 4시 응급실 복도에서 두 여자가 마주 섰습니다. 한 남자를 사이에 두고 30년을 살아온 두 아내. 그날 산소 마스크를 쓴 채 중환자실에 누운 남자의 비밀이 폭발했습니다.
결혼한 지 30년 됐어요. 이것 봐요. 증거예요.
낡은 결혼사진을 꺼내든 여자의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. 반대편에 선 아내는 그 사진 속 남자가 자신의 남편임을 단번에 알아봤습니다. 출장이라는 이름으로 거짓말이라는 무기로 30년을 완벽하게 두 집을 오간 한 남자. 그리고 그가 남긴 두 가족의 처절한 싸움과 예상치 못한 연대. 마침내 드러나는 또 다른 비밀은 모든 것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습니다. 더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전체 영상을 눌러주세요.